50대부터는 굶으셔야 합니다. 밥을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. 공복 시간을 굶기라는 겁니다. 우리가 계속 먹기만 하면 장도, 간도, 췌장도 단 한 시간도 쉬질 못합니다. 그런데 공복이 12시간, 14시간, 16시간만 생겨도 몸은 그때부터 수리 모드로 들어갑니다. 이 시간에 세포는 청소하고 장기는 회복하고 몸은 지방을 에너지로 쓰기 시작합니다. 공복시간이 생기면 인슐린이 쉬고 혈당 저장이 멈추면서 혈당이 안정될 환경이 만들어집니다. 저녁 7시 이후 안 먹고 아침 10시 이후 첫 식사. 이것만 해도 하루 14시간에서 16시간 공복 완성입니다. 이 방법 건강 쑥쑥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효과 본 습관입니다. 50대부터 굶으라는 건 밥이 아니라 공복 시간입니다.